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예, 오늘 이제 팔월 일일, 팔월 일일 첫날입니다. 일요일인데, 어, 리플 월봉 마감을 어찌됐든, 어, 이렇게 양봉으로 이제 전환해줬습니다. 어, 칠월봉 마감 전에 그래도 이제 천 원 이상은 해주지 않을까 했는데, 뭐 크게 오른 모습은 없었고, 어찌됐든 양봉 이제, 이제 양전된 걸로만 이제 일단 만족하고, 이제 팔월, 팔월 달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하는 이제 모습을, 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차트는 crypto, crypto total market cap 차트입니다. 어, 전체 이제 alt 시총 차트인데, 어, 십칠 년도에도, 어, 이렇게 일 점 육일팔 자리에서 이 점 육일팔 이 사이에서 횡보를, 어, 해주다가 이제 십칠 년 연말, 연말까지, 어, 급격한 상승을 해준 모습인데, 지금도 굉장히 이제 유사한 모습이다. 지금도, 어, 일 점 육일팔에서 이 점 육일팔 자리에서 지금 이제 횡보를 해주고 있고, 이렇게 이제 사월, 오월 달에 최고점 alt들이 많이 올랐다가 지금 이제 시총이 빠지면서, 어, 횡보를 이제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조금씩 현재 이제 반짝반짝 거리면서 이제 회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때처럼 점진적으로 계속 이렇게 이때도, 어, 이렇게 계속 오르기만 한 게 아니라 오르면은 또 위아래로 흔들면서 조정을 주고, 또 급등했다가 또 급락을 또 해주고, 이렇게 계속, 어, 엄청나게 이제 변동성을 많이 주면서 계속 흔들면서 올라갈 겁니다. 예. 지금도 마찬가지로, 음, 현재 위치에서 이제 팔월, 구월 적어도 이제 두세 달 동안은 계속 이제 흔들면서, 어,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때 다시 이제 십칠 년도 고점을, 어, 넘어서 뭐 열 배, 스무 배도 이제 높게 상승하는 코인이 있을 것이고, 어, 십칠 년도 고점도 돌파하지 못하고, 어, 낮은 상, 낮은 상승률을 보일 수 있는 코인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알트장이 펼쳐진다고 하지만, 어, 좀 시총이 너무 작고 약간 김치코인이나 뭐 이런 거는 그냥 짧게 짧게, 어, 대응하시고, 어, 우리들은 웬만하면은, 어, 리플이나 스텔라, 뭐 에이다 이런 좀 메이저 alt들, 이런 코인들 위주로 어, 잘 홀딩하면서 장기 투자하는 게 더 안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엉덩이 무겁게 올해 연말, 연말까지 있어보고 그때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익절도 해주면서 그렇게 이제 내년, 내년까지 한번 보면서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 팔, 구월, 시월 달 중에 리플이 음, 이제 제가 계속 목표로 했던 이제 오천 원 정도 오면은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물량을 이제, 어, 익절할 생각입니다. 그렇게 이제 일 차로 이제 분할 매도를 하고 다시 또 뭐 한 만 원, 이만 원 되면 이 차로 또 매도를 해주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 최고점 오만 원 이상에서 뭐 십만 원 이 정도 되면은 그때, 그때 이제 다시, 어, 삼 차로 이제 또 이제 분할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봐요. 이제 사월, 사월, 오월에 최고점 찍고 막 알트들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급락하면서, 어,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 어, 지금까지는 이제 예행 연습이었고, 어, 이제부터가 진짜, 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어, 최고점이 올 때까지 진짜로 이제 엉덩이 무겁게 묵묵히 이제 홀딩하면서 그렇게 이제 각자 목표가에 왔을 때 이제 매도하는 것이, 어, 이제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무쪼록, 음, 음, 뭐 팔월 달은, 어, 알트, 이제 뭐 리플도 그렇고, 어, 웬만한 이제 알트들도 이제 이전 고점들, 리플도 이제 이천오백 원, 음, 그렇게 이제 회복해 나가는 이제 장이 될 것 같아요. 예. 뭐 중간중간 다시 또 이렇게 흔드는 게 있을 수 있지만, 어, 그럴 때마다 떨어질 때마다, 어, 물량이, 음, 좀 더 매집하시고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예, 떨어질 때마다 야금야금 조금씩 사 모으시면서 그렇게, 예, 연말까지 잘 홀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각자, 어, 목표가를 정해서 분할 매도식으로, 예, 대응하면서, 예, 수익도, 어, 취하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제, 음, 뭐 축구도 지고 야구도 지고 올림픽에서, 음, 음, 실망스러운 경기력을 보여서, 음, 굉장히 아쉬운데, 오늘 이제 아홉 시에, 저녁 아홉 시에 여자 농구, 어, 올림픽 조별 예선이 있습니다. 예. 저는 또 이제 저녁에 농구를 볼 거예요. 예. 그럼 여러분들도, 예, 좋은 주말, 편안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